자, 10번입니다. 유리함수의 그래프가 점 몇 콤마 몇, 바로 2,3에 대하여 대칭이라는 말을 보고 여러분은 생각을 해야 됩니다. 어떤 생각을 해야 되냐면요. 머릿속에 요 그래프를 그려야 됩니다. 그러니까 다음과 같이 식이 주어져 있어요. 다음과 같이. 그러면은 이제 점근선의 x는 2, y는 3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. 그래서 점근선을 그려서 그 교점을 보니까 이 점에 대하여 요 유리함수가 대칭을 이룬다라는 것을 여러분은 알고 있어야 됩니다. 알겠죠? 그래서 다시 한 번 더. 우리가 일반적으로 유리함수라고 하는 것은 두 점근선의 교점에 대하여 대칭을 이룬다라는 것을 알고 있어야 됩니다. 자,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점 요 친구에 대하여 이제 대칭을 이룬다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는 유리함수를 다음과 같이 적을 수 있죠. 어떻게 해요? Y equal 얼마? X 마이너스 2분의, 여기 색깔을 넣을게요. 2분의, 자, 분자는 사실 얼마인지 모르니까 그냥 k라고 하고요. 그 다음에 더하기 얼마? 여기 나와 있는 요 숫자 3, 요렇게 적으면 됩니다. 맞죠? 그러니까 요 점을 보고 아, 점근선 x는 얼마? 2고요. y는 얼마? 3이라는 것이니까 어떻게? 요렇게 적을 수 있는 거예요. 따라오죠? 근데 이 친구가 점 몇 콤마 몇? 5,4를 지낸다고 했으니까 x가 얼마? 5일 적에 y가 4라는 이야기죠. 그래서 다시 적으면은 4 이꼬르 5 빼기 2는 3이고요. 3분의 k 플러스 3이랍니다. 그러니까 자, 여기 나와 있는 요 친구가 얼마? 요 친구가 1이어야 등식 성립하니까 아, k는 얼마다? 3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. 그래서 위에 있는 요 식에서 k 대신 얼마? 3을 집어넣고, 자, 식을 다시 한 번 더 지금 부분 분수로 지금 찢어져 있는 거를 다시 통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정답 ABC가 구해지겠죠. 그래서 자, 통분하기 위해서 요 친구 분모 분자에다가 곱하기 1을 할 건데 어떻게 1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분의 x 마이너스 2 요렇게 말할 수 있고, 얘는 다시 적으면은 자, 얼마 분의 둘 다 분모가 x 마이너스니까 x 마이너스 2분의 그 다음에 3 그대로 적고 더하기 펴 이렇게 하면은 3x 마이너스 6 이렇게 적을 수 있죠. 그래서 구하고자 하는 자, 유리함수는 어떻게 된다? 다음과 같이 자, x 마이너스 2분의 3x, 자, 3 빼기 6은 마이너스 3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. 그래서 구하고자 하는 자, a의 값은 얼마다? 3이다. 그래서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따라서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a는 3, 그 다음에 b 위치에 누구가 있다? 마이너스 3이죠. 그래서 더하기 마이너스 3, 그 다음에 c 위치에 마이너스 2가 와 있으니까 더하기 마이너스 2. 그래서 정답은 얼마? 마이너스 2다. 이렇게 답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.